안녕하세요, 플래닉입니다. 좋아? 좋아. 자기 머리 멋있게 한번 만지고 나 만지려고 그랬어. <laughs> 왜 웃음 참아? 머리 중에 남자는 항상 머리가 생명이야.
옆머리.
아니 얘는 진짜 머리 잘해왔다.
너 샵 갔다 왔어?
<laughs> 그러니까 샵 갔어?
건직샵. 죄송합니다.
신발을 알지 못하는 친구들을 소개, 아, 아 소개 아니구나. 신발을 알지 못하는, <laughs> 네, 죄송해요.
저기요. 똑바로 해주시면 안 될까요?
아, 네.
진행을, 진행에 문제가 있네.
<laughs> 오늘은 제가 친구들을 데리고 신알못 퀴즈 대회를 한번 열어보려고 해요. 그래서 저의 가장 친한 친한 아, 가장 친한 <laughs> 친구들 두 명을 데리고 한번 영상을 찍으려고 데려왔어요. 어쨌든 이 친구들 한번 소개를 간략히 해볼게요.
아, 여기서 하는 거예요?
아, 하는 거야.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어디 사시는 누구신지.
뭐, 뭐만 하면 되죠? 아, 저는 어, 엘에이에 사는 이건직이라고 합니다.
오케이. 그리고 아 이게 가장 중요한 질문이에요. 혹시 신발에 대해서 잘 알아요?
잘 몰라요.
오케이. 그리고 이쪽 친구는 여러분들 아시죠? 한번 출연했었는데 아 댓글이 아주 친구 잘생긴 무엇 막 이런 댓글이 있는데 난 무엇이 뭔 뜻인지 몰라가지고 네이버에 쳐봤거든. 무엇이 뭔가요? 그러니까 실화라 그러더라고. 저한테는 맨날 전현무 닮았다고 댓글 달면서 이 친구는 그때 한번 출연하고 인기가 많은 친구죠. 자, 다시 한번 소개. 재도전.
고맙습니다. 저도 엘에이 사는 오창윤이고요.
<laughs>
어, 여기 방금 소개했다시피 저번에 몇 화였지? 그때 나왔던 게? 그 잠깐 이제 약간 보너스 컷으로 잠깐 나왔었는데 아마 안 보신 분들도 꽤 있었을 것 같고, 근데 여기 소개해줬다시피
오케이. 맞아 맞아. 오. 근데 이 친구들이 진짜 신발을 모르는 친구들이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 돼요. 제가 알기로 이 친구들은 신발 진짜 모르거든요. 오늘 혹시 뭐 신고 오셨어요?
저요?
네.
이거 신고 왔어요.
<laughs> 거짓말하지 말고.
이건 좀 너무, 너무, 너무하잖아. <laughs> 말을 해주지 그래서.
먼저 이건직 친구가 오늘 신고 오신 신발은 이 신발이에요. 어 이거 혹시 버켄스탁? 뭐지?
아니에요. 어, 이거 한국에서 허킨스라는 <laughs> 브랜드 건데요.
허, 허킨스탁?
어, <laughs> 벗기가 되게 비슷하죠.
오케이. 너무 똑같은데?
어, 좀 오래 신었어요. 그래서 이게 제 발가락 모양
근데 이쁘다.
그니까
보이시죠? 제 발 사이즈입니다. 좀 더워요. 그래가지고 이걸 신고 왔는데 이런 걸 한다고 하면은 다른 신발을 준비했을 텐데 나이키 같은 거 이런 거를 가져왔네요. 되게 편해요. 근데 여러분 추천합니다.
허킨스탁. 자, 그리고 다음은 오창윤 친구의 신발. 아, 이거 뭔가요?
이거요? 아, 저가 집에서 약간 실내화를 신는.
실내화로 이거 신어요?
예, 예, 저 이런 특집인지 몰랐어요. 그래가지고 아, <laughs> 솔직히 이거 산지 얼마 안 됐어요.
실내화로 이거 신어요? 집에서?
그냥 이뻐서 샀어요. 이뻐서 샀는데 이게 오니츠크와 타이 오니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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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오니츠크와 타이 <laughs> 오니츠크 오니츠크와 타이라고 돼
맞아요.
뭔가요?
있어요.
제대로 알려주십시오,
이게
그래서
플래닉님.
이게 오니츠카 타이거인데 그 아식스의 상위 버전으로 나오는 다른 모델이에요.
네, 맞아요. 그렇죠. 음.
신알못 아닌 것 같은데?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오, 오케이. 오늘 한번 증명하면 돼요.
저는 그죠.
<laughs> 자, 자, 이쪽도 해야지.
왜, 왜, 왜? 자, 이쪽, 이것도.
<laughs> 사이즈 추천. 네, 그럼 소개는 마친 것 같고 제가 간단한 룰을 소개해드리고 바로 이제 퀴즈 대회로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두 분이서 대결하시는 거고요. 저는 심판입니다. 그래서 제가 총 여덟 가지의 문제를 드릴 거예요. 간단해요. 가장 더 많이 맞추신 분이 승리하시는 거고, 또 승리하신 분한테는 제가 요즘 혹시 제 최근에 올린 영상 보셨나요?
오케이.
두 분?
네.
뭐였죠?
트리플 S?
트리플s? <laughs> 맙소사?
<laughs> 아, 잠시만요.
그거 언제 첫 곡을
기다려보세요.
어, 그거 다 경품한 거 아니야?
맞아요!
아, 맞네요.
경품! <laughs> 경품 영상!
경품.
좋아하는 친구들한테 경품을 줄 겸 컨텐츠도 만들 겸 그 너네들의 좀 약간 신발 상식을 늘리려고 이걸 자리를 만들었어요. 제가 두 분 중에 한 분 우승하신 분한테 곧 제가 알기로 칠월 이십일일 날 생일이죠?
아, 오, 네.
맞아요? 그리고 친구는 구월에 생일이잖아.
절교하자.
어, 왜 얘 구월 아니야? 얘 생일 며칠이야? 시월! <laughs> 미안해. 시월에 생일이잖아. 그러니까 내가 다가오는 생일 때 진짜 너네가 좀 약간 이거 신으면은 좀 잘 나간다. 약간 회사에 이거 신고 가면 오, 너 신발 좀 신을 줄 아네. 이런 느낌을 받을 만한 가장 핫한 신발로 내가 선물을 줄게요. 우승하는 사람한테 생일 선물로.
오.
윗선반?
아니 아니 윗선만 너무 갖고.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이 정도 못 해줘요, 친구들한테?
어, 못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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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
아, 네, 알겠습니다.
저 정도면 나 진짜 목숨 걸고 하는데.
그래서 일단은 이것도 언제 가졌어?
이것도 주시면 안 돼요?
안돼 안돼 안돼.
회사에 좀 이렇게 여기 딱 두면은 사람들이 알아보고 얼마나 좋아, 그쵸?
그지? 집어넣어 집어넣어. 이거 언제 가졌어? 아, 지금 기가 너무 빨려가지고. 본격적인 퀴즈 대회를 앞서서 일단 버저를 고르는 시간을 가질게요. 일단은 저는 심판이기 때문에 이 두 버저가 있어요. 파란색 버저는 정답!
오케이.
정답 소리가 날 거고, 틀리셨을 때는 이렇게 <clears throat> 소리가 날 겁니다. 이제 두 분이 버저를 고르셔야 되는데 총 두 가지 버저가 있어요. 빨간색, 초록색인데 혹시 뭐 어떤 거 선택하시고.
아니, 형님 먼저.
아이, 아이.
어, 기싸움 좋아.
아, 저는 초록색.
기싸움 좋아. 오케이, 한번 눌러볼래요?
어, 어, 약, 약간
마음에 들어? 초딩인데?
요란하네요. 딱 맞네, 딱 맞네.
그 이쪽 친구. 오케이.
아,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들어요.
이거 너무 세게 하면 안 돼. 제가 이거 오늘을 위해서 사비로 비싸게 샀기 때문에 천천히 달아주세요. 본격적인 신알못 퀴즈대회 시작했습니다. 그럼 다 같이 박수 한번!
자, 그러면은 먼저 총 여덟 문제가 있는데 일단 첫 번째 문제는 여러분들 긴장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연습 문제를 준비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문제를 읽을 테니까 절대 보시면 안 돼요. 그럼 첫 번째 질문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들고 있는 이 신발의 이름은 트리플 S인데요.
네.
아시고 계시죠?
그럼요.
이 트리플 S를 디자인한 분의 성함을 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오!
발렌시아가.
<laughs>
디자이너?
음.
어떻게 알아 이걸?
발렌시아가.
저희가 어떻게 알아요?
귀엽게 해드리기 위해서 사실 객관식입니다. 객관식.
아,
첫 번째 A. 덴버 즈 바잘리아. B. 덴바바 즈 바잘리아.
A, A요.
네? A 뭐였죠?
<laughs> 망했다.
A 덴버즈 바잘리아.
보기 더 드릴게요.
네.
기회는 건식씨한테 있는 거예요.
네.
C. 뎀나 즈 바잘리아. 마지막 D. 댐 바잘리아.
C 뎀나즈 바잘리아.
정답!
아, 오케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알겠죠? 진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문제 갑니다. 이번 연도에는 많은 국제대회 이벤트가 있었는데요. 현재 진행 중인 월드컵과 상반기에는 평창올림픽이 있었어요.
네.
우리나라의 첫 국제 이벤트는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서울올림픽이 있었는데 그걸 기념으로 해서 나이키에서 삼십 주년으로 조던과 콜라보를 했습니다.
네.
자, 여기서 문제는 조던 몇 시리즈로 콜라보를 했을까요?
이 객관식인가요?
주관식입니다. 몇 시리즈일까요? 조던.
팔십팔 년 이후
팔십팔 년도 서울올림픽을 기념으로 삼십 주년으로 나이키와 이제 한국이 콜라보를 한 거죠. 조던 몇일까요? 숫자를 가리키는 거죠. 조던 몇일까요? 네, 창윤씨.
십일,
십이.
아, 이게 빠...
십삼, 십삼. 아, 아니.
삼십.
삼십은 없어.
십이 아니라고 하셨으니까 구.
십. 십.
<laughs> 찍기 완전히 남는구만. 이거 완전 진짜 모르네.
아, 힌트가 없어요? 힌트?
적은 숫자입니다.
럭키 세븐.
조단은 사예요.
오케이.
아, 아니 아니 아니야.
파이브.
예.
아니 아니야.
진짜 모르겠.
삼! 삼!
정답! 어, 너무 힘들어.
그렇지!
이거 어떻게 진행해? 지금 뭐 이거 하는데 한 십 분 걸린 것 같아.
아니, 신발 너무 모르신다, 저 친구.
너도 몰라.
<laughs> 난 조단이 시리즈가 있는지도 몰랐어.
삼이 진짜 유명한데? <laughs>
점점 더 멀어지나 봐. I'll never smile again until I smile at you.